요술 항아리 천희순 글. 속 면지 보세요. 우와. 어디 가고 있죠? 어디 가실까요? 옛날 어느 마을에 부지런한 농부가 살았어. 농부는 한 푼 두 푼 모아 부자 영감에게 밭을 샀지? 아, 그런데 하필 돌이 잔뜩 있는 자갈밭이지 뭐야. 농부는 날마다 돌멩이를 고르고 밭을 갈았어. 이제 곧 기름진 땅이 될 거야. 그날도 농부는 밭을 일구고 있었어. 한참 괭이질을 하는데 갑자기 쨍! 부딪히는 소리가 났지? 어이구, 땅속에 뭐가 있나? 조심조심 땅을 파보니 커다란 항아리가 있네. 깨끗이 닦으면 쓸만하겠는걸. 농부는 항아리에 괭이를 담아서 집에 돌아왔어. 다음날 아침 농부는 항아리에서 괭이를 꺼냈어. 그런데 항아리 안에 괭이가 또 하나 있는 거야. 이상하다. 농부는 괭이를 또 꺼냈어. 헉! 이럴 수가! 괭이가 또 있잖아. 농부는 깜짝 놀라 뒤로 자빠지고 말았어. 농부는 이것저것 항아리에 넣어보았어. 엽전을 넣으면 엽전이 계속 나오고 옷을 넣으면 옷이 계속 나왔어. 무엇이든 넣기만 하면 나오고 나오고 또 나왔지. 농부는 금세 큰 부자가 되었어. 우와. 농부에게 밭을 판 부자 영감은 배가 몹시 아팠어. 그 밭에 요술 항아리가 있었다니. 아이고 아까워라. 아이고 아까워라. 부자 영감은 맨날 며칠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잤지. 에잇! 요술 항아리를 뺏어와야겠다. 부자 영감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농부 집으로 후다닥 달려갔어. 오, 농부 집 바뀌었네. 부자 영감은 다짜고짜 억지를 부렸어. 여보게, 당장 요술 항아리를 내놓게. 난 밭만 팔았지 항아리는 안 팔았거든. 그러냐 요술 항아리 내 걸세. 부자 영감의 말에 농부는 어처구니가 없었지. 말도 안 돼요. 요술 항아리는 제 거라고요. 농부와 부자 영감은 옥신각신하다가 원님에게 가서 따지기로 했어.
그런데 원님이 듣고 보니 시커먼 욕심이 생기는 거야. 오라, 저 항아리를 내가 가져야겠네. 원님은 일부러 무서운 얼굴을 설쳤어. 네, 이놈들! 그렇게 귀한 항아리를 나라에 바치지 않고 서로 갖겠다고 싸우다니 곤장을 치기 전에 썩 물러가지 못할까? 농부와 부자는 찍소리도 못하고 빈손으로 돌아왔지. 원님은 얼른 요술항아리를 집으로 가져갔어. 하하하, 이제 나는 부자가 되겠구나. 원님은 요술항아리를 싹싹 닦으며 싱글벙글 웃었지. 항아리에 뭘 넣으면 좋을까? 원님은 허둥지둥 방에 들어가 요술항아리에 넣을 물건을 찾기 시작했어. 그런데 원님 아버지가 뒷간을 가려다 마루 위에 놓인 요술 항아리를 보았네. 아니, 이 항아리는 뭔데 여기 있노? 원님 아버지는 허리를 숙이고 항아리 안을 들여다보았어. 하지만 껌껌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 원님 아버지는 까치발을 하고 항아리 안으로 고기를 쑥 집어넣었어. 그러다가 그만 항아리에 빠지고 말았지. 어이쿠! 이 아범아, 나 좀 꺼내다오. 아버지의 목소리를 듣고 원님이 헐레벌떡 뛰어왔어. 아버지 거기서 왜 들어가셨어요? 원님이 낑낑대며 항아리 안에서 아버지를 꺼냈어. 근데 항아리 안에서 또 목소리가 들려. 이 아범아, 나 좀 꺼내다오. 항아리 안을 보니 아버지가 또 있어. 원님은 아버지를 꺼내고 꺼내고 또 꺼내고 어느새 대청마루는 원님 아버지로 가득 찼지. 항아리에서 나온 아버지들은 서로 자기가 진짜라며 싸우기 시작했어. 이 아범아, 이 영감들은 다 누구냐? 넌 누군데 내 아들을 아범이라고 부르는 거야? 내가 진짜 원님 아버지라고. 아버지들은 서로 밀고 당기며 싸웠지. 와장창 쨍그랑. 원님 아버지들이 야단법석 싸우는 통에 그만 요술 항아리가 깨지고 말았어. 아이고 내 항아리, 아이고 아까워라. 원님은 에고에고 발버둥을 치며 울었지.
원님이 울거나 말거나 아버지들은 저마다 소리쳤어. 아범아, 배고프다, 밥다오. 아이고 얘야, 허리 좀 주물러라. 에취, 솜잎을 내오너라. 원님은 수많은 아버지를 돌보느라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다지. 그 뒤로 원님은 아버지들을 정성껏 모시고 욕심부렸던 것을 반성했단다.